아닌데 상황이.
사실대로 말해줘서 고맙다. 네 하영이 알고 있었다. 홍재현이 말해줘.
천천히 먹어. 맛있어, 건이야?
천천히 먹어, 천천히. 천천히 꼭꼭 씹어서 먹어, 우리 애기.
저 이제 필요 없어요.
홍재현
응.
너한테 꼭 필요한 사람.
밥도? 엄마가 밥 줘? 응.
곧
예. 자, 김치도 먹고. 예. 이것도 먹어봐. 이거 이모가 사준 거야. 건이 먹으라고. 그 으쌰으쌰 힘난데. 이거 깨야, 깨. 이거 깨.
안 먹어.
왜?
나는 우리 세연이만큼 사람 본 적이 없다.
맛있다. 에이, 너무 큰 거 아니야? 건이야?
이 맛있는 국수 언제 먹어보나.
어머. 우와.
안 커 아니야?
안 커?
언제야?
건이 안 커?
비자 인터뷰 일정 나오면 알 수 있어.